야, 안 되겠다. 너 여기 앉아봐. 거기 앉아. 걔 이름이 뭐라고? 양서연. 양서연. 이름 괜찮네. 이 획수도 좋고. 일단 소주 한 병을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소주를 병나발로 딱 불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잠깐 나와 하고 그냥 끊어 딱. 그냥 끊어. 그럼 사람이 굉장히 궁금하게 돼 있어. 아니 갑자기 왜? 이러면서 나오게 돼 있다고. 근데 너한테 술 냄새가 팍 나잖아? 어떨 것 같냐? 존나고. 아니 납득이 안 되잖아, 납득이. 갑자기 차가 술 냄새? 이거 뭐지? 낯선데? 그때 딱 다가가. 그때 딱 다가가. 그럼 사람이 굉장히 궁금하게 돼 있어. 아니 갑자기 왜? 이러면서 당황하게 돼 있다고. 그리고 네가 다가가면 왜 그래? 그때 오른손을 벽을 딱 짚어. 아무 말도 하지 말고. 이 왠지 쓸쓸해 보이는 이 뒷모습이 컨셉이야. 너무 함축적이야? 그럼 딱 한마디만 해. 널 갖고 싶어. 딱 그래. 나랑 같이 살자. 딱 그래. 병신. 누가 진짜 같이 살래? 아니 누가 진짜 같이 살래? <laughs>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아, 이 새끼 이거. 근데 다 컸다 너 이 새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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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알았어. 일어나지 마. 야! 야, 너 독사지 총 맞아 쫓겨난다. 야, 씨!